오늘은 닭갈비입니다.
뭐 먹으려면 내가 먹.
진상 손님은 이거 가지고 엄청 뭐라고 해. 응?
양념 닭갈비로 만들었어요. 사리 넣고. 집에 라면이 없어. 아우 시끄러워 씨. 라면 없어서 비빔면 사리. 이거 다시 한번 볶아서 냠냠. 오.
맛있겠다. 이거 무슨 면이야? 되게 얇은데?
비빔면.
팔도 비비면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응. 먹어.
잘 먹겠습니다.
근데 좀 싱거울 테니까 그 면은 고기랑 같이 싸 먹어. 먹어봐 일단. 짠. 네 눈에 치웠어. 와.
여기 뼈
많이 먹어. 라면 이거나 한번 해봐.
안 익은 것 같아.
네가 사는 거야? <laughs>
힘들겠다.
응. 만 오천 원이래.
아니 얜 전설이라서 그런 거야.
아.
브이스타, 브이맥스 이런 게 아니라고. 진짜 나빴어. 아.
구천 원, 육천 원치가 이만큼이야 지금? 아니다. 사천오백 원어치?
음.
맛있어? 너 여기서 아, 젤라또 처음 먹어보지?
아, 응? 방금 그건데.
일어나.
제이는 사망.
가자.
여기서 원래
김서진 실래요? 근데 어!
힘들다.
<laughs> 쟤 머리도 안 묶고 왔어.
어제 엄마.
쟤가 도와주는 거예요? 이야, 역시 딸내미는 달라요. 제 최고. <laughs>
뭐 먹을래? 엄마 내가 먹어줄게.
근데 이거 연어 여기는 그게 없네?
뭐가?
양파.
양파?
아,
아빠 계란 먹어도 돼?
엄마 연어 먹을래.
제이 계란 줘?
으.
제이 계란 줘?
와사비가
뿅.
기름이다. 이거도 같이 먹을까?
짠. 강림이 화이팅! 오늘은 요리가 아니라 조리입니다. 조리. 배달 반찬이 왔어요. 오랜만에. 그 다음에 이거는 떡만둣국, 떡만둣국. 끓고 있으니까. 아, 뜨거워. 떡 넣고. 아, 뜨거워! 끓어요, 끓어요. 끓으면 만두 넣고 조금 더 끓이고 후추, 톡톡, 파. 이렇게 해서 만두 익으면 끝. 조리로 완성된 밥.
맞아요.
떡만둣국. 요거 샐러드도 조리, 비조리로 와서 이건 저번에 먹고 남은 그거 닭갈비.
맞아요. 엄마, 어제 먹었던 거 진짜 맛있었어.
이거는 햄 맛살전, 불고기. 잘 먹겠습니다. 뿅. 샐러드랑 맥주랑 먹는 무슨 일이야?
엄마, 내일 유치원 간다. 아니야.
네, 안 가.
네. 내일 주말이야.
음. 짠.
누구랑 짠하는 거야?
스물아홉 명의 구독자와.
아.
우리 몸 제대로 만들려고
나.
주가야 떴다.
그런가?
실제 광부들의 소지품을 한데 모았는데요. 온몸에 탄가루.
봐봐.
오!
고!
어, 나비 써봐.
나비 어렵지 않지.
어렵지 않아? 해봐.
떨어진 바다 위에 빨간 불빛이 반짝반짝거려.
나.
그리고 검은 연기도 막 피어오르고 있어.
어두워서 잘은 안 보이는데.
비. 와, 너 한글 잘 쓴다. 수영장 가는 날인데 평소에는 벌써 일어났을 텐데 꼭 어디 가는 날에는 안 일어나는 마법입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나 엄마 옆에 갈래.
오세요, 이모 따라오세요. 옵니다. 엄마 옵니다. 그녀 삼보.
우와, 무지개 대박. 쌍무지개 이렇게 손 이렇게 해줘. 오! 점프! 하나, 둘, 셋. <laughs>
커피 시원한 거 맞아?
이거 뭐 무슨 호두 무슨 찹쌀 뭐 뭐고? 퐁듀. 여기 안에 크림치즈. 어, 따뜻하다. 먹어봐.
음.
보여?
시원하지?
오. 그다음에 에그타르트, 소금빵.
시원해?
제 소금빵 먹어.
소금빵.
음. 이모도 한 입 먹을 건데.
엄마, 이거 어디 많이 많이 음, 먹어.
야, 왜 이렇게 시커멓냐?
오빠 빨리 안 빠져?
간다! 큐브의 힘!